오늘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높은 크레아틴 수치의 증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혈액검사에서 그 크레아틴 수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궁금했던 적이 있나요? 그것이 당신의 몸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일 수도 있나요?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 인구의 약 십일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가 만성신장 질환의 영향을 받으며 이는 종종 높은 크레아틴 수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크레아틴이 무엇이며 왜 그것에 대해 신경 써야 할까요? 크레아틴은 우리의 근육이 일상적인 활동 중에 생성하는 노폐물입니다. 보통 우리의 신장은 이를 걸러내어 체내 균형을 유지합니다. 그러나 신장이 따라가지 못하면 크레아틴이 축적됩니다. 이 축적은 단순히 실험실 보고서에 있는 숫자가 아니라 기저에 있는 문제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설명되지 않은 피로감이나 호흡 곤란이 단순한 일상적인 스트레스 이상일 수 있을까? 다리 부종이나 체중 변화는 어떨까요? 이 미묘한 증상을 일찍 인식하는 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크레아틴 수치 상승의 징후를 밝혀내고 여러분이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지식으로 힘을 실어드릴 테니 계속 함께하세요. 당신의 건강 여정은 개인적인 것입니다. 함께 그 길을 걸어가요. 이 비디오는 정보 제공만을 목적으로 하며 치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문적인 의료 조언, 진단 또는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의료 관련 문제에 대해서는 항상 건강관리 제공자와 상담하십시오. 여기에서 공유된 모든 연구 정보는 연구자들에 의해 검증되었습니다. 아래 설명에 언급된 연구들에 대한 모든 참고 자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고크레아틴 수치의 증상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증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피로와 약화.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크레아틴과 같은 노폐물이 혈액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이 축적은 평소보다 피곤하고 약해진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당신의 몸은 처리할 수 없는 추가적인 노폐물을 짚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 미국 심장학회 임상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만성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약 칠십 퍼센트가 피로를 경험하며 그중 이십오 퍼센트는 심각한 증상을 보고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 피로가 얼마나 흔하고 영향력이 큰지 보여줍니다. 또한 신장이 제대로 필터링되지 않으면 독소가 혈액에 축적되어 신증이라는 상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피로, 약함, 혼란과 같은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약 지속적으로 피곤하고 약한 느낌이 든다면 건강관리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신장 기능을 검사하고 높은 크레아티닌 수치가 원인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과 관리가 추가적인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부기입니다. 평소보다 신발이 더 꽉 끼거나 발목 주변에 부푸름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일어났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부종은 딘마로 알려져 있으며 단순한 불편함 이상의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는 크레아틴 수치 상승을 신호로 신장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몸에서 과도한 나트륨과 수분을 효율적으로 제거하지 못합니다. 이 체액 저류는 조직의 액체가 축적되어 눈에 띄는 부기를 일으킵니다. 특히 다리, 발목, 얼굴과 같은 부위에서 그렇습니다. 이것은 단지 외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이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음을 알리는 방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큐리어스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만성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나트륨과 물이 체내에 저장되어 생기는 부종을 자주 경험한다고 합니다. 연구는 염분 섭취를 관리하고 체액 균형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부기를 완화하고 추가적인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단계임을 강조했습니다. 눈에 띄는 부풀어 오름을 넘어서 부종은 불편함과 이동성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걷기나 일반적인 신발을 신는 것과 같은 간단한 활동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폐에 체액이 축적되는 폐부종이라는 상태가 발생하면 호흡 곤란을 초래할 수 있어 일상적인 업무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징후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로감이나 배뇨 변화와 같은 다른 증상과 함께 지속적인 부종이 나타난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발견과 관리가 건강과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배뇨량 감소입니다. 우리 신장이 혈액을 효과적으로 걸러내지 못할 때 크레아티닌과 같은 노폐물이 축적되어 소변 생산량이 감소하거나 배뇨량이 줄어듭니다. 이러한 소변 생산의 감소는 종종 신장 기능 장애의 초기 징후 중 하나입니다. 신장의 여과 능력이 감소함에 따라 소변 생산이 줄어들고 그로 인해 체내에 체액과 노폐물이 쌓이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된 Nature Reviews Disease Primary의 연구에서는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급성 신장 손상 에이케이아이를 가진 환자들은 종종 배뇨량 감소 오십이를 보이며 이 증상은 혈청 크레아티닌 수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연구는 초기 진단을 위해 배뇨량 모니터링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이케이의 감지 및 관리. 소변량이 현저하게 감소하면 즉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개입은 잠재적인 신장 문제를 심각한 단계로 진행되기 전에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호흡 곤란입니다. 신장은 노폐물을 걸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효율성이 떨어지면 크레아티닌과 같은 독소가 혈액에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이 축적은 종종 체액 저류를 초래하며 신장이 체액 균형을 맞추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액체는 폐를 포함한 신체의 여러 부위에 축적될 수 있으며 이를 폐부종이라고 합니다. 폐에 축적된 이 액체는 호흡을 어렵게 만들어 숨, 가쁨을 초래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발표된 Physical Activity and Nutrition에서 발표된 연구는 신장 기능과 폐 건강 간의 관계를 조사했습니다. 연구자들은 혈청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은 사람들에서 호흡 곤란으로 나타날 수 있는 제한적 및 폐쇄적 폐질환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신장 기능 저하는 빈혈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적혈구 부족을 의미합니다. 산소를 몸 전체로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적혈구. 적혈구가 적을 경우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 피로감과 호흡 곤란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심지어 일상적인 활동도 힘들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몸이 산소 요구량을 충족시키기 위해 고군분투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설명할 수 없는 숨 가쁨을 느낀다면, 특히 다른 증상과 함께 나타날 경우, 부기나 피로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신장 문제의 징후일 수 있으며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는 메스꺼움과 구토입니다. 높은 크레아티닌 수치는 종종 신장 기능 저하를 나타내며 이는 체내 폐기물 축적을 초래하여 요소혈증, uremia이라는 상태를 발생시킵니다. 이 축적은 직접적으로 위장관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구토와 메스꺼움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칼륨 수치 상승과 같은 전해질 불균형이 이러한 소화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된 Kidney International의 연구에 따르면 신장 기능이 크게 감소한 환자들은 종종 구역질과 구토 증상을 보입니다. 이러한 증상은 요소 수치의 상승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으며 이를 강조합니다. 축적된 폐기물 제품이 위장 시스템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
높은 크레아티닌 수치에서 지속적인 구역질과 구토는 신장 기능 악화를 나타낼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적절한 평가와 관리를 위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근육 경련 및 떨림입니다. 근육 경련과 떨림은 주로 신장 기능 저하로 인해 크레아티닌 수치가 상승한 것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신장이 폐기물을 효과적으로 걸러내지 못하면 칼륨과 같은 전해질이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칼슘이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종종 이천십육 년에 고크레아티닌 수치를 가진 환자들이 자주 근육 경련을 경험했다는 연구 결과와 관련이 있습니다. 연구는 이러한 경련이 칼슘 조절의 방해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음을 강조하며 근육 기능에서 전해질 균형의 중요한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만약 지속적인 근육 경련과 함께 크레아티닌 수치가 상승하는 것을 느낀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신장 기능을 평가하고 적절한 치료 방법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두통과 그 원인을 모두 관리하세요. 다음, 일곱 번째, 고혈압. 증가된 크레아티닌 수치는 종종 신장 기능 저하를 나타내며 이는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혈압, 고혈압증. 신장이 혈액을 효율적으로 필터링하지 못하면 과도한 체액과 나트륨이 혈류에 축적됩니다. 이 체액량의 증가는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또한 손상된 신장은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 이알에이에스이라고 하는 호르몬 경로를 과도하게 활성화시킬 수 있으며 이 시스템은 혈압을 조절합니다. 알에이에이에스의 과도한 활성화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체내에서 나트륨과 물을 보유하게 만들어 혈압을 더욱 상승시킵니다. 이천이십이 년 고혈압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더 높은 혈장 크레아티닌 농도는 남성에서 고혈압 발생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신장 기능과 혈압 조절 간의 연관성을 강조합니다. 요약하자면 상승된 크레아티닌 수치는 신장 기능 저하를 나타낼 수 있으며 이는 체액 저류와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이 연결을 인식하는 것은 조기 개입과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신장 건강과 고혈압 관리. 다음, 여덟 번째, 지속적인 가려움증. 의학적으로 가려움증은 pruritus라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일반적인 증상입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상승한 개인은 종종 신장 기능이 손상된 것을 나타냅니다. 이 가려움증은 요독성 가려움증, uremic pruritus이라고 하며 개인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왜 이러한 가려움증이 발생하는 걸까요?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요소와 같은 노폐물이 혈액에 축적되며 이를 요독증이라 부릅니다. 이러한 축적은 가려움증을 유발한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인산염 수치 증가와 같은 전해질 불균형은 가려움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땀과 기름샘 감소로 인해 신장질환 환자에게 흔한 건조한 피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활동은 불편함을 더욱 가중시킵니다. 최근 연구는 이 문제에 대해 새로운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임상신장 저널에 발표된 연구는 최대한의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칠십 퍼센트의 투석 환자들이 가려움을 경험하며 이는 그 빈도와 효과적인 관리 전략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높은 크레아티닌 수치와 지속적인 가려움의 연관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려움증은 신장 건강을 모니터링하고 증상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다음으로 아홉 번째, 식욕 감소와 체중 감소입니다. 대사 장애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 범위를 초과할 때 생리학적 변화의 복잡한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당신의 몸은 어려움을 신호하는 복잡한 경고 시스템이 됩니다. 식욕 감소와 예상치 못한 체중 감소와 같은 미묘한 증상, 신장 기능은 이 대사적 미스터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학 투석 이식 이천십오는 크레아티닌 수치 상승을 밝혔습니다. 수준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유발하여 식욕을 극적으로 억제하고 호르몬을 조절합니다. 이러한 분자적 메커니즘은 대사 스트레스가 배고픔과 렙틴을 방해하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식욕 신호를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들입니다. 단백질 대사 속도가 빨라져 근육 조직이 분해되고 그로 인해 의도치 않은 체중 감소가 발생합니다. 이 대사 재조정은 당신의 몸이 지닌 고도의 생존 본능을 나타냅니다. 기능이 저하된 신장에 대한 전략. 생화학적 조사는 축적된 폐기물이 어떻게 소화 효소 생산에 방해를 주는지 강조하며 영양소가 흡수되는 환경을 조성하는 방식을 설명합니다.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대사 장애는 복잡한 신경 내 분비 경로를 통해 나타납니다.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 축이 비정상적으로 조절되어 문제를 일으킵니다. 뇌 식욕센터를 직접적으로 억제하는 신경화학적 불균형. 이러한 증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교한 생물학적 반응으로 기저에 있는 신장 문제를 신호하며 즉각적인 의료적 주의가 필요함을 알립니다. 포괄적인 진단평가. 당신의 몸은 이러한 미세한 대사 변화를 통해 소통하며 이는 신중한 해석과 전문적인 의학적 통찰을 요구합니다. 다음은 열 번 두통입니다. 신장 기능이 악화되면 신경학적 합병증이 조용한 전령으로 나타납니다. 높은 크레아티닌 수치는 대사장애의 연쇄 반응을 일으키며 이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뇌화학에 영향을 미쳐 지속적인 두통으로 나타납니다. 임상약리학 및 치료학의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상승된 크레아티닌 농도가 신경독성 환경을 생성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축적된 노폐물은 신경신호 전달에 방해가 되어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이로 인해 대뇌 피질의 통증 수용체가 자극받습니다. 손상된 신장 기능과 관련된 대사 불균형은 이를 방해합니다. 전해질 항상성, 나트륨과 칼륨 수치가 불안정해져 신경학적 스트레스를 생성하고 이는 혈관 긴장과 그에 따른 두통 증상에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이 생화학적 변화는 복잡한 신경학적 스트레스 메커니즘을 생성합니다. 신장 기능 장애 중에 방출된 염증성 사이토카인은 혈액 뇌 장벽을 침투하여 신경염증 반응을 촉발시킵니다. 이 복잡한 생리학적 메커니즘은 높은 크레아티닌 수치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종종 전통적인 통증 관리 전략에 저항하는 반복적인 강한 두통을 겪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신체의 정교한 통신 시스템은 두통을 중요한 경고 신호로 변환시켜 근본적인 신장 기능 장애를 해결하기 위한 종합적인 의료 평가와 즉각적인 개입을 요구합니다. 다음 십일 번. 입 안의 금속 맛과 구취. 높아진 크레아티닌 수치는 종종 신장 기능 저하를 나타내며 이는 혈액 내 노폐물 축적을 초래하는 상태인 요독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축적은 입안의 금속 맛과 입 냄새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제대로 필터링되지 않으면 요소가 축적되어 암모니아로 분해되며 이는 불쾌한 맛과 냄새를 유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Renal Nutrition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말기 신장 질환 환자의 약 삼십오 퍼센트가 미각 이상 또는 변화된 미각 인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 변화는 종종 식욕 감소와 영양 문제를 초래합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만성 신장질환 환자에서 크레아티닌과 요소의 침샘 농도가 증가하면 입마름과 요독성 호흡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높은 크레아티닌 수치와 관련된 금속 맛과 나쁜 입냄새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이러한 구강 증상이 잠재적인 지표로 인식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 기능 저하, 지속적인 금속 맛이나 나쁜 입냄새가 발생하는 경우 신장 건강을 평가하고 잠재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건강관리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십 번 수면 문제. 수면의 어려움을 겪는 것은 크레아티닌 수치 상승의 증상일 수 있으며, 이는 종종 신장 기능 저하를 나타냅니다. 신장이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걸러내지 못하면 독소가 혈액에 축적되어 불편함과 수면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축적은 근육 경련이나 하지 불안증후군과 같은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려움증과 같은 증상은 모두 편안한 수면을 방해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장부전 연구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불면증과 짧은 수면 시간은 혈청 크레아티닌 수치 상승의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이것은 수면 부족이 신장 기능 저하의 원인과 결과가 될 수 있는 양방향 관계를 시사합니다. 또한 수면 무호흡증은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더 많이 발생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의 특징적인 잦은 호흡 중단은 수면을 단편적으로 만들고 산소 수준을 감소시켜 신장 기능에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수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중요하며 수면질 향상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 상승과 전반적인 신장 건강관리. 다음으로 십삼 번 가슴 통증과 심장 두근거림. 처음에는 작은 불편함으로 시작될 수 있으며 가슴의 압박감을 느끼거나 비정상적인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너의 심장 박동에 떨림이 느껴진다. 그건 단지 스트레스나 너무 많은 카페인 때문이라고 넘겨버리지만 그러고 나서 또 다시, 또 다시 그것이 일어난다. 만약 진짜 이유가 예상치 못한 것이라면 바로 신장, 높은 크레아티닌 수치가 신장 문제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심장을 조용히 압박할 수 있습니다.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면 과도한 체액이 축적됩니다. 몸은 심장에 압력을 가합니다. 동시에 칼륨과 나트륨 같은 불균형 전해질이 심장 리듬을 방해하여 두근거림이나 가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심장에만 관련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온몸이 그 영향을 받습니다. 미국 심장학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혈청 크레아티닌 수치의 미세한 증가조차도 더 높은 위험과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포함한 심혈관 사건의 위험. 이는 신장 기능과 심장 건강 사이의 깊은 연관성을 강조합니다. 만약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은 상태에서 이러한 증상을 경험했다면 이를 무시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이 뭔가 주의가 필요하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의사는 신장과 심장 건강을 모두 체크하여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끼지. 이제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을 때의 증상과 그 중요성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도움됨이라고 적어주세요. 그것은 우리가 가치를 얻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며 더 많은 콘텐츠를 만들도록 동기부여가 됩니다. 기억하세요. 건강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증상을 빨리 발견할수록 행동할 기회가 더 커집니다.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마세요. 건강 잘 챙기고 정보도 챙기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